우, 벗으려면 벗겠어요. 짠! 벗었다! 비비지 않아도 순하게 벗기는 필링팩. 디어마이 필링팩. 티비에도 나왔던 유명한 그 제품! 뷰티클레르 조이의 민감 피부 솔루션에도 소개된 바로 그 필링팩! 파라야 귀국에도 나왔던 그 제품! 요새 핫하다는 셀럽이나 연예인들이 다 쓰고 있다는 그 제품! 기존 제품은 마스크 뗄 때 아프고 효과도 없고 디어마이 필링팩은 크림 형식이라 부드럽고 비비지 않아서 피부에 자극이 없다. 허물처럼 벗겨지는 어메이징! 겨울철이라 화장이 뜨고 피부가 안 먹어서 속상한 여자들이여. 디어마이 필링팩은 각질 제거는 물론 피부 진정에 수분 공급까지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디어마이 필링팩. 심지어 약산성이야. 피부에 자극 없이 손쉽게 벗겨지는 디어마이 필링팩. 심지어 엄청 싸.